알포가 꿈에 나오면 악몽이기남. 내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줘 알포야.
야, 이분은 극한이라고 했어.
그래서 마감마감님 어디감?
뭐지? 왜 조합이 이렇게 돼 있지? 잠깐 스펙 좀 볼까? 전문데? 신학도 있는데? 게다가 1돌인데? 어? 뭐지? 라이덴 2돌인데? 거북이 말란이 접대법이라던데. 뭐 그렇죠? 아니, 상향팟이에요?
알포.
그러네. 아, 예, 예.
명을 들어라. 참모습을 부여하리. 암류부
아, 네. 원래 여기서 좀 빡세게 해야 되는데.
처리. 영혼 소환, 기와 정신을 하나로. 차가운 얼음의 화신. 넘쳐흐르.
가무대 파수인.
곁!
까무지, 당연히.
짜잔!
이은키응.
온 세상을 따뜻하게 냉동해야겠. 참모습을 부여하리.
선물 사감.
계율에 따라 행하리.
아, 갑자기? 공 쓸걸 에스코피에. 근데 되겠는데? 너무 쉬운데?
압력! 협!
그 디스코드 한 번만 보셈.
하늘의 칭령. 선명.
좀 따가.
아, 예, 예.
냉동해야겠어. 궁극의 맛을 보여줘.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기와 정신.
누군가는 반드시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원래
참모습을 부여하리. 나타나. 계율에 따라 행하리. 넘쳐 흐르. 비와 말 폭발! 온 세상을 따뜻하게 의식의 얼음 분신. 냉동해야겠어. 흰 기러기의 날개. <laughs> 차가운 얼음의 화신.
근데 푸리나가 조금 <laughs> 원충이 잘 안 되네.
등장! 반짝이는 순간!
가라앉
천천히 궁극의 맛을 보여. 짜잔! 기와 정신. 계율에 따라 행하리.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섬멸한.
뭐야. 잠시만요. 천치즈 감사합니다. 뭐죠, 이거?
5. 누님 꾸벅 오랜만이네요.
뭐야, 이거. 아야카야, 전부 다 아야카야?
슬래시 마감님은 누군가요?
아, 아무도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남캐잖아요. 아퍼리님 저런 거 좋아함?
아, 보라고? 안 좋아해요, 저런 거.
오생. 소름 끼치네.
둘 다 괜찮은데?
1번 2번.
2번.
스승님.
아, 예, 예.
저.
징벌의 빛. 절연대리야 전개.
프리카 방송할 때. 리액션으로 108배도 해봤어요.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마무리. 작업.
아프리카 방송하셨어요?
일어나라.
방어무기 가동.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네.
바람을 타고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낙엽이 지는 게
절연대리야. 지금은 정멸의 시.
다시 봐주나요? 아니, 뭐 이거 끝나면 다시 보기는 뭐, 봐야죠.
마무리. 작업 끝. 회수.
일어나라.
방어무기 가동. 무념 단전. 고용 간파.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청송피
바람을 타고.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저 아프리카 닉네임이 뭐예요?
저요?
네.
벌써부터 호구조사를 디디그.
아니, 보고 궁금하잖아요.
기억이 안 나는데.
나와서 일해.
찾아볼까요?
네네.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날 막을 수 있겠어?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봐줄 필요 없어.
화양으로 뒤덮여라!
아, 아.
하! 정화의 가자.
시치미틀 계약을 이행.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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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총 공격을 시작하지!
봐줄 필요 없어. 시츠나린 이즈파파 공격.
아, 너무 빨리 했다.
화양으로 뒤덮여라!
에이.
불태워주마! 헛!
뭐 타이머 템 굳이 안 해도 되죠? 원래 같으면은
상처 따위 나쁘지 않아?
나와서 일해. 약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샷! 야!
저기서 원래 궁을 두 번 쓰는데
헛! 헛! 야! 가자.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시치미틀 계약을 이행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알포님도 뿌리 있나요?
절망 클리어요? 잠깐만요. 전 뿌뿌리 없죠. 절망을 한다면은 어디가 제일 어려울까? 한 번이 제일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당근 세 번째 선인장면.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마무리. 작업 끝. 도망칠 수.
알보님 전 이만 가볼게요.
네, 네. <laughs> 아까 가시는 거 아니었어?
근무하러 가야 해서.
아, 예, 예.
지금은 정멸의 시간. 고용 간파.
어떤 수가 나오려나?
큐티야.
아프다고.
이거네요.
저렴대교 전.
구름이 숨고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슈키양?
징벌의 빛.
회수. 얼켜들어라. 아프다고.
바람의 가득. 지금은 정멸의 시간.
그 닉네임은 어쩌다가 지으신 거예요?
그때.
마무리. 작업 끝.
게임 얘기 조금 더 깊숙이 였어요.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게임 능이 기스. <laughs> 여자친구가 이름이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바람의 가득.
슈키였어요?
바람을 타고.
지금은 정멸의 시간.
네.
징벌의 빛.
딜이 좀 딸리네. 와, 뚜껑은 진짜 잘 나오셨네. 그것도 그렇고. 야란 또 종탄노시네? 한번 검색해볼까? 와, 이때 무슨 게임 하셨어요? 저 전문대 스펙이.
스승님.
아, 예, 예.
DM으로 영상 하나 보냈어요. 디코에.
이거 성희님이에요?
네. 키키키유.
<laughs>
저것도 리액션이었습니다. 키키유.
아, 저때 얼마 리액션이에요, 저건?
10만원이요.
어. 솔직히 이거 안 되면 좀 빡셀지도? 아니, 여기 말고.
저거 볼 때마다 내가 왜 잘했나 싶어요.
아, 왜요? 그때 좀 젊으셨을 때 아니에요?
맞아요.
징벌의 빛 천둥 회수 잡았다. 얽혀들어라. 호영 간파. 무념 단전. 징벌의 빛 차단. 아프다고 울지 마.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지금 정멸의 시.
도망칠 수 없. 얽혀들어라. 아프다고 울. 무념 단절. 고용간파.
방어무기 가동.
마무리. 작업 끝. 잡았다. 도망칠 수 없. 번개. 영원히 빛나리.
이거 안 되나?
징벌의 빛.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아프다고
저번들이요.
무념 단절. 고용간파. 회수. 얽혀들어라.
안 되네, 안 돼. 딜이 좀 부족하다, 안 되겠다. 좀 빡세다. 일단은, 여기는 비비면은 되거든요? 진짜 리트 많이 하면은. 여기도 만약에, 실론인 넣고 하면은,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여기도. 내가 봤을 때.
할 일이 많을수록 엄마의 미안함.
근데 3번이 문제야. <laughs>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
여기가 문제야, 여기.
그래서 우리는 과학으로 설계한 힐스와 함께합니다. 힐스.
If you want to build an app and have no idea how to code or where to start, check out Base44.
여기가 되려면은, 예초였으면은 가능했을 것 같아. 예초였으면. 근데 그렇다고 예초 뽑기는 좀 그렇고. 안 그래도 이 라이덴 좀 초반에 궁이 좀 안 돌거든요? 그때 조금 시간 소비하는 거랑, 예초 때 끼면은 또 딜이 또 잘 나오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렇다고 이것 때문에 예초 뽑는 건 진짜 비추죠, 비추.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일단 극한만 캡시다.